제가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는 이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전히 많은 슬픔과 아픔들이 있지만 지금 이곳에는 웃음과 행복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도 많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침대라고 생각해요. 있으면은 아늑하고 편안하고 마음도 되게 안정되고 그러니까 침대랑 천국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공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항상 저와 같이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곳이 교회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이 없고 기쁨이 넘치는 곳 같습니다.
거기에서는 울지 않아도 돼서 좋을 것 같아요. 다리가 아프긴 했는데 보람이 있어서 좋았어요.
Kingdom of God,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주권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나라를 살아내는 것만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정말 나에게 소중한 기회지만 그 기회를 남한테 내어주는 훈련. 우리는 왜 이 훈련을 즐겁게 감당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나에게 주실 것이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인생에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다 up and down이 있어요. 하지만 그 up and down 가운데서도 늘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동행하는 사람은 슬프고 좌절하고 우울한 삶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집에 사세요. 제 안에 사세요. 그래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집만 져주는 게 아니에요. 함께 사세요. 그럴 때 안전해요. 풍성해요. 부족함이 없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런 하나님이 함께 할 때 여러분 완전히 여러분이 기뻐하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탁월하고 아름답고 복되고 그런 집을 지으며 살 수 있어요. 안에.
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우리 주님과 함께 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어떻게 들어가셨어요? 어떻게 다 버리셨어요? 아깝지 않으세요? 돌아오고 싶은 마음 없으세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마음 없으세요? 아니요. 전 지금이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십 년이 지난 지금 그때 획가닥 돌아갔던 그 제, 제 인생에 강력하게 개, 개입해 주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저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빛과 소금의 삶을 살겠습니다. 표현은 멋있지만 실제 삶은 멋있는 게 아니라 희생이고 헌신입니다. 그 삶을 감내하는 것이 빛과 소금의 삶인데 그 삶을 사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쁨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인도하실 때 매뉴얼이 없어. 하나님은 정해진 게 없어. 이렇게 하면 이 다음이다. 아니요. 여러분들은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그 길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그냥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거 먹고 함께 하시는 거 하고 주신 은사대로 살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거 보고 고난 가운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속에 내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함을 증명하면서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하나님이 가자 그러면 하나님 나라로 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같이 살아가기 때문에 어, 지금보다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주님이 행하시는 길로 같이 걸어가고 주와 함께 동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워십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내 안에 임한다는 것을 배워 새로 알게 되었습니다. 학교 생활에서나 교회에서나 친구들과 생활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예수님과 좀 더 동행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영원한 나라 천국을 향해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어서 나중에 천국에서 만났을 때 함께 행복함으로 기쁨으로 웃음으로 우리 함께 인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 그 사랑으로 정말 살아갔으면 좋겠고 정말 오늘 수련회처럼 우리 아이들 그 삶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나라를 살기를 하나님 그분께서 너무나도 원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살아가면서 학교 다니면서 교회 다니면서 가정에서도 학원에서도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살기를 너무나도 하나님 그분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 살기 원하십니까? 하나님 영광에 살길 원하세요? 하나님 이름 위에 살길 원하십니까?
하나님 나라 내 삶 속에 임하길, 하나님 영광 내 삶 속에, 하나님 나라 위해 사는 것이 내 삶의 소원 되길 원해. 내 삶의 소원 되길 원해. 내 삶의 소원 되길 원해.